전 경기도 부지사 이화영, 쌍방울그룹 회장 김성태, 아태협 회장 안부수, 이른바 남북 합작 스마트팜 사업 관련 대북 송금 사건에 얽힌 피고들이죠. 그리고 최근 이화영 전 부지사에 대한 일 심 선고가 났어요. 형량이 놀랍게도 구 년 육 개월이 나왔습니다. 같은 사건인데 각각 재판부마다 이 사건에 대한 규정도 다르고 문제가 된 돈의 액수도 다르고 그 돈의 성격도 다 달라요. 신기하죠? 이러니까 정치검찰, 정치판사 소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사건을 건조하게 들여다보면 참 별거 아닌 사건인데 오늘 입벌시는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 그 의도는 어디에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입 벌려라, 시사 들어간다. 우리가 아는 쌍방울은 속옷으로 유명하죠. 세월이 변하고 주인도 바뀌고 하면서 관심 업종도 변했는지 쌍방울 김성태 회장이 스마트팜 사업, 그것도 남북 합작으로 하는 스마트 농장 건설을 추진하기 시작합니다. 스마트팜 사업이 뭐냐면 말 그대로 뭐 과학 농사 이런 건데요. 이천 년대 이후 농업 분야에서 지원도 집중되고 나라 간 협력도 집중된 사업이에요. 요즘 윤석열 정권 아래에선 중동 지역과 스마트팜 사업을 집중적으로 권장하고 있다고 하죠. 이때가 언제냐면 이천십팔 년이거든요. 이천십팔 년에 남북정상회담, 북미정상회담 기억나시죠? 이 회담들이 연이어 이어지고 남북 간 합의 이행을 위해 군사적 조치들도 화끈하게 이루어지고 있던 때니 기업가들 입장에선 남북 합작 사업을 눈독 들이는 게 당연한 시기였겠죠. 남북이 손잡으면 시너지 효과가 상당할 거라 기대되는 미래 산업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게 뭐가 문제가 됐냐 하면 이 과정에서 북에 보낸 사업 자금이 문제였어요. 농장 부지를 북한에 둘 예정이었으니 사업에 대한 계약금이나 사업 착수금은 당연히 필요하잖아요. 북한 땅을 무료로 이용할 건 아니었으니까요. 그런 용도의 비용을 난데없이 검찰에서 그 돈이 북한에 대한 상납금이다, 정치적 목적에 따라 방북 이벤트를 위한 대납 비용이다 라면서 문제를 삼기 시작합니다. 사업을 하는데 돈이 오가는 건 당연한 건데 남북관계가 좋을 때는 문제가 안 되는데 갑자기 보수 정권이 들어오면 이걸 문제로 걸어버리는 거죠. 돈은 같은 돈인데 이천십팔 년에는 사업비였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뇌물이 되는 기상천외한 사건입니다. 남북관계가 진전되면 사업가들한테는 노다지이기도 하지만 언제 깨질지 모르는 불안함에 대북 경협은 편차가 엄청납니다. 개성공단에 입주했던 기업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공장 부지도 무상이었고 북한 노동자 임금도 저렴했고 양질의 노동력과 근면함까지 있어서 공장하기 최상의 조건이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박근혜 한마디로 개성공단이 폐쇄되고 설비도 못 가지고 나와서 파산하는 기업이 수두룩했었습니다. 쌍방울의 경우도 그 계열사인 나노스가 이천십팔 년 사월 남북 정상회담으로 주가가 폭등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예 본격적으로 대북 사업을 펼쳐서 기업을 띄워보겠다는 야심을 가지고 남북 합작 스마트팜 사업에 도전했다고 보는 것이 상식적이죠. 그런데 이 상식이 윤석열이 들어서면서 엄청난 범죄가 됩니다. 남북관계는 완전히 파탄이 나고 특히 이재명의 모든 것을 탈탈 터는 걸 넘어서 없는 흠집이라도 만들어 죽여야 하는 상황에서 김성태와 이화영의 인연은 요리하기 좋은 재료가 된 거죠. 이 사건을 조작한 검찰의 구상은 이렇습니다. 이화영이나 안부수가 대북 인맥을 연결해주고 그 대가를 챙겼다. 그리고 그냥 봐도 일의 발단은 김성태의 사업 욕심이었고 나머지 인맥은 그에 동원된 걸로 보이는데 신기하게도 형량은 정반대로 나오죠. 종범인 이화영은 구 년 육 개월, 주범인 김성태는 검사 구형조차 삼 년 육 개월. 황당하죠. 누가 봐도 검찰이 김성태를 봐준 건데 봐준 이유가 뭐겠어요? 이재명이랑 사건을 연결해주는 허위 증언을 해줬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김성태의 한마디가 이 사건 증거의 전부거든요. 그런데 재판부에서는 쌍방울처럼 건실한 기업이 하는 말이 틀릴 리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김성태라는 사람이 좀 나쁜 놈이 아닌데 일단 그 얘기는 오늘 시간이 없어서 패스할게요. 나무위키를 검색해보시고요. 아무튼 중요한 건 이런 조작 사건에 남북 협력 사업이 정치적으로 많이 이용당해왔다는 겁니다. 당국자가 맘만 먹으면 모든 과정을 불법으로 만들고 조작해서 써먹기 딱 좋은 사업이거든요. 우선 외환거래 관련해 제도가 미비하죠. 이번 쌍방울 건에서도 문제가 된 것은 사실 이거거든요. 남과 북이 통화거래 관련 기관이나 제도가 없다 보니 계약금이나 사업 착수금 등이 인편으로 전달되거나 혹은 중국 등에서 외환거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걸 어느 순간 느닷없이 불법 대북 송금이라며 걸어버리는 거죠. 협력업체의 사람과 협의하는 과정은 어떻겠어요? 어차피 이 과정은 국정원이 다 파악하고 있으면서 필요에 의해 어느 날 갑자기 국가보안법상 회합통신, 금품수수 등에 걸리면 걸리는 겁니다. 사업자가 매 순간 국정원에 보고하고 상의했던 일조차 정치적 필요에 따라 간첩 사건으로 각색되는 일이 최근에도 있었고요. 이런 시나리오가 또 그럴듯해지는 것은 북한이 사회주의 체제이기 때문인데요. 우리는 개인 사업자가 나서서 진행하는 일인데 상대방은 북한의 공무원인 셈이잖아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이뤄지던 사업 자금들이 북한의 조선노동당이나 대남사업국으로 흘러들어갔다고 우겨대면 엄청난 사건이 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런 허점 때문에 이천 년 유월 방북해 일 차 정상회담을 진행했던 김대중 대통령을 향해서도 대북 송금 특검을 진행해 특사를 했던 박지원이 감옥에 간 적도 있습니다. 남북회담 시기에 환호해놓고 나중에는 완전히 딴소리를 하면서 정적을 제거하는 소재로 쓰는 그런 파렴치한 놈들이 늘 있습니다. 김성태 회장이 계획에도 없던 이재명 당시 도지사의 방북 비용을 미리 대납한 것이다 라는 검찰의 해석도 기가 막히고 그걸 그대로 인정한 재판부도 한심하지만 그걸 그대로 또 받아서 주창하는 국힘당이야말로 수상하기 짝이 없죠. 자기들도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박근혜가 당 대표 시절에 방북해서 막 주체 사상 탑도 가고 고무 찬양도 열심히 하고 극진한 대접을 받고 왔었던 거 기억하시죠? 국힘당 논리면 그게 차기 대통령을 노리고 한 쇼였고 북한의 상당한 방북 비용을 재벌을 통해 미리 납부한 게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바로 내로남불이라는 겁니다. 대북 송금으로 이재명을 잡을 거면 박근혜부터 다시 잡아들이는 게 먼저입니다. 지금까지 입 벌려라 시사 들어간다 입벌시였습니다.